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영화가 끝나면 제일 마지막에 그 영화를 만든 사람들의 이름이 쭉 올라가는 엔딩 크레딧 장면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 장면을 끝까지 뭐 주목해서 보거나 하지 않아요. 왜냐면 뭐 별로 영화와 관련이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 영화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마지막에 나오는 엔딩 크레딧 그 이름들이 얼마나 중요하게 작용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그 영화를 만든 사람들이 누구냐를 아는 것이 그 영화를 이해할 수 있는 절대적인 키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영화들은 제일 마지막에 엔딩 크레딧이 다 올라가고 난 그 마지막에 짧게 쿠키 영상을 넣어서 아마 관객들을 이렇게 붙잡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읽다 보면은 바로 이 십육 장이 이와 비슷할 때가 있어요. 앞에서 이신칭의를 얘기하고 복음을 얘기하고 로마 교회 사정을 이야기하고 이런 부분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밑줄을 그으면서 주의 깊게 읽지만 사실은 로마서 십육 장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서는 아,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하면서 그냥 쭉쭉 넘어가고 통독을 할 때도 그냥 쭉 가볍게 넘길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나 바울은 이 로마서 십육 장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을 숨겨놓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어, 길어서 다시 다 읽기가 좀 그렇지만 일 절부터 십육 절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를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 바울의 동역자들로 표현되는 사람들이고 바울과 함께 교회된 공동체를 이루었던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여러분 몇 명이나 아십니까? 뭐 알아봐야 뭐 아리스가와 브길라 정도? 이 정도는 뭐 우리가 고린도서에도 나오고 하니까 알만한데 다른 사람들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뭐 스다구, 그 다음에 얌볼리아, 그 다음에 뭐 누기오, 야손, 이런 사람들의 이름은 사실 사도행전을 읽다가도 꼼꼼히 읽지 않으면 그냥 지나칠 수밖에 없는 바로 이런 이름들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들의 이름을 살펴볼 때 그 이름 앞에 붙어있는 이 사람들을 소개하는 문구를 가만히 읽어보면 이 사람들이 결코 적은 사람이거나 만만한 사람이거나 아무것도 아닌 그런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우리가 잘 아는 아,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경우도 뭐라고 바울이 표현합니까? 목까지도 내어놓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바울을 대신해서 죽어주려고, 바울을 대신해서 내가 죽겠다라고 말했던 그런 사람들, 생명의 은인과도 같은 사람이었음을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고, 또 이 뵈뵈라고 하는 사람은요, 여집사였어요. 그 성경의 기록에 보면 여집사였는데 이 사람은 사실 여기에만 기록이 돼요. 그런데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바울의 보호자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보호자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바울이 힘들고 어려울 때, 연약할 때, 또는 무언가 부족할 때 그때마다 와서 다 챙겨주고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바울을 감싸주고 안아주고 또 바울을 위해서 격려하고 기도해주고 일일이 일거수일투족을 하나하나 다 챙겨줬던 사람을 보호자라는 단어를 써서 표현을 한 거죠. 그러니 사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 바울이 편지를 쓸 때마다 뵈뵈라는 사람을 수도 없이 기록해도 모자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나를 도와주고 나를 세워주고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위로해주고 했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여기 달랑 한 절을 기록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 하나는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유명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기보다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놓은 사람들, 복음이 전해지는 것에 내 모든 것을 아낌없이 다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소수의 사람들, 그 다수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구나. 꼭 뭐 유명한 누구, 누구, 누구 이런 사람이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뵈뵈 같은 사람은 달랑 한 절 나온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그런 이름일 수 있어요. 야손이라든지 얌블리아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뭐 여기 우리가 함께 읽긴 했지만 여러분들도 기억 못하잖아요. 통독을 몇 번 하신 분들도 사실 잘 기억 못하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이름이 성경에 기록됐다는 건 적어도 바울은 그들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이게 제게 왜 위안이 됐냐면 제가 뭐 유튜브도 하고 또 설교도 하고 또 많은 것들을 해보려고 하지만 사실은 무명한 자 아니겠습니까? 뭐 누가 저를 알아보겠어요? 그리고 뭐 얼마나 제가 뭐 하면 했다고 뭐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무명할지라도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이 수고를 누군가는 알고 있다는 거죠. 누군가가 누구겠어요? 바로 주님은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전에 선교사님들 축복하면서 많이 불렀던 노래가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그 이름 마음에 새겼네. 그런 찬양 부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여러분, 주님이 나를 기억하시는데 다른 누가 나를 기억하지 못한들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주님이 나를 기억하시면 그걸로 끝난 거 아닙니까? 천국 가는 열쇠를, 그, 어, 열쇠를 가지신 그분이 내 이름을 알고 있는데 뭐 우리가 더 연연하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나를 끝까지 보고 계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이름을 알고 계시고 그리고 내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고 계시고 아무도 나를 주목하지 않고 아무도 나를 알아주는 것 같지 않지만 그분이 알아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게 그리스도인의 고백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동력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성경에 보면은 이런 예를 대표적으로 드러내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레위인들이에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오는 레위인들 보면 성막에서 봉사했고 성전에서 봉사했기 때문에 하나님 아주 가까이에서 하나님과 함께 머물렀던 사람들이란 생각을 가지기 쉽지만, 그러나 여러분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여호수아 가나안 정복 시대 때 레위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른 지파들은 다 정복 전쟁을 하면서 자기들의 땅을 다 가져요. 떵떵거립니다. 여긴 내 땅이야. 여기는 우리가 전쟁에서 치러서 우리의 피값 주고 산 땅이야. 그런데 레위인들은 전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진 땅은 다른 지파가 차지한 땅 중에 극히 일부만 주어집니다. 그러니 레위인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나도 나가서 싸우고 싶은데, 아니 세상은 저렇게 용맹한 지파를 기억하고 세상은 저런 사람들을 기억하는데, 아 누가 나를 기억하나. 우리는 그저 매일 성막 앞에서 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뭐 이런 것만 하는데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네? 이런 생각 레위인들이 안 했겠습니까? 시대가 조금 지나고 거꾸로 레위인들의 이 의식이 거꾸로 이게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다는 생각으로 굉장히 높아져서 특권층이 된 것처럼 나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머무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야, 뭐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여러분 레위인들이 전쟁에 나가든 안 나가든 전쟁에 나가는 일이 사실 더 큰 일처럼 보이잖아요. 그냥 조그만 텐트 앞에서 하나님 예배한다고 동물 쪼개고 그 다음에 예배 준비하고 이게 뭔 큰 일로 보이겠어요? 또 시대를 거슬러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대한 성전에서 거대한 일을 하는 마치 특권의식 같은 그 레위인들의 모습이 자기들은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큰 일을 한다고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세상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은 덜 거룩한 사람들, 그렇게 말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 그 다음에 사두개파 사람들이 그렇게 사람들을 들들 볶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거창하게 했냐면 하나님 앞에서는 일의 경중 또는 일의 대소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복음을 전하는 삶, 내가 뭐 수천 명 앞에서 전하든 몇 명 앞에서 전하든 한 명 앞에서 전하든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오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그 나와 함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전하고 있는가? 그리고 내 삶 속에서 내가는 정말 복음을 가진 자로서 십자가를 내 마음에 새긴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흔적을 가진 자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여기에 하나님은 주목하고 이것을 바라보시지 내가 얼마나 큰 일을 했냐, 세상 사람들 몇 명이 기억하느냐, 이런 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중에 누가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주님은 주님 앞에는 큰일 작은 일이 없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나에게도 좀 큰 일을 주십시오. 주님을 위해서 큰 일을 하고 싶습니다. 혹 그렇게 생각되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진실하고 정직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작은 일에 충성하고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보기에 커 보이는 일들도 우리에게 맡겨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 보시기엔 똑같은 일이겠지만요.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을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마지막으로 바울이 하는 권면 두 가지는 첫 번째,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에게서 떠나라 라는 말이에요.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에게서 떠나라. 여러분, 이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이 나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교회가 누구의 몸이라고 그래요? 예수님의 몸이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분열시킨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다시 찢는다는 말이에요. 그만큼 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는 어, 이 뭐라고 그래요? 교회가 분열된 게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착각하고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이거 웃기는 소리입니다. 한국 교회사를 보면 교단이 굉장히 많이 분열되었어요. 뭐, 뭐 더블유씨씨 문제로도 분열되고 또 여러 가지 뭐, 뭐 신학적인 문제로도 분열되고, 그러면서 우리는 분열되어서 결국 나중에 좋게 해석한 게 하나님께서 극도로 이렇게 발전하는 대한민국에 막 이렇게 분열을 통해서 많은 교회들을 세워주신 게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런 소리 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정말 헛소리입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이 분열하는 것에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힘써 하나 된 것을 지키라고 말씀하시지, 너희들, 너희들의 욕구에 따라서, 욕망에 따라서, 너희들의 처지에 따라서 분열되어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린 이거를 놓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 그렇게 분열된 원인이 뭔지 아세요? 다들 갖다가 신학적인 이유는 다 갖다 붙여놔요. 뭐 때문에 갈라졌고 뭐 때문에 갈라졌고. 그런데 여러분, 제가 부끄럽지만 자기 얼굴에 침 뱉기지만 솔직하게 얘기하면요, 그 안에 다 돈에 관련된 이권이 그 안에 숨겨져 있었다는 겁니다. 예, 기장과 예장이 갈라질 때도 그랬고, 통합과 합동이 갈라질 때도 그랬고, 뭐 겉으로는 더블유씨씨 문제를 얘기했죠. 그러나 사실 그 이면에는 여러 가지 재정적인 문제들이, 또 놓고 싶지 않은 기득권, 이런 문제들이 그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마치 오늘 바울이 여기 얘기한 것처럼 그들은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전히 자기 배만 불리는 사람들이다. 이것과 똑같아요.
뭐 이런 얘기하면은 굉장히 기분 나빠하시고 불쾌할 분들이 있는, 뭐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뭐 어쩔 수 없어요. 사실인데 어떡합니까? 또 어떻습니까? 이민교회는 어때요? 자기들끼리 서로 마음에 안 맞으면 분열해놓고 바닥에 까는 카페트 색깔로 푸른 초장파냐 붉은 보혈파냐 그걸 가지고 갈라져 놓고 서로 다시는 안 볼 것처럼 그렇게 싸우고 회복할 수 없는 상처를 서로 줘놓고 또 나가서는 바로 옆에다가 개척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정말 안 믿는 사람이 봐도 비윤리적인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는 주님의 마음은 어떠시겠습니까? 그러니 오늘 바울은 분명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들로부터 떠나라. 분열하는 이유는요, 거기에 욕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 봅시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십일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저는 이 말씀 읽을 때마다 딱 한국교회 꼴을 봐요. 하나 되어서 목소리를 하나로 합쳐서 힘을 내도 모자랄 판에 서로 다들 지잘났다고 우기고 자기가 옳다고 우기고 남은 깔아뭉개고 내가, 내가 진리고 내가 맏, 맏아들 교단이고 뭐 이런 얘기하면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그런데 관심 하나도 없어요. 교회에 무언가 적을 두고 있는 사람들이나 그런 말에 관심이 있죠. 세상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누군지에 관심이 있지 어떤 교단이냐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는 바울의 권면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왜 그러냐면 여러분 우리는요, 선에 물들기보다 악에 물들기가 더 쉬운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본성 자체가 죄로 물들어 있거든요. 그러니 죄로 물든 우리의 본성은 악에 더 이렇게 편향적으로 기울지 선 쪽으로 기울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하는 얘기는 선한 데는 좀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해도 괜찮다. 그러니까 이 말은 선한 것을 더 추구해라. 의도적으로 오히려 더 선한 것을 생각하고 가야 된다. 그 이야기를 우리한테 해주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읽고 마칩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게 세 절이요, 굉장히 복잡한 내용 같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찬양이에요. 바울이 불렀던 찬양입니다. 어떤 찬양이에요? 복음이 증거가 되는 것에 대한 찬양이죠. 복음이 전해지는 것에 대한 찬양이에요. 오늘도 보세요. 이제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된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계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증거되고 교회가 확장되는 것에 대한 그런 찬양을, 그래서 하나님께 그들을 견고하게 하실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라고 불렀던 바울의 찬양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노래 불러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끊임없이 내 감정을 추구하고 내가 이럴 때 힘들었습니다. 내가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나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이런 찬양도 좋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교회를 일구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부흥했습니다. 그 교회가 가는 곳마다 악한 영들이 나가 떨어집니다. 주님의 말씀이 외쳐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신비가 일어납니다. 이런 노래를 우리가 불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울이 꾸었던 꿈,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끊임없이 밝히고 있는 그의 꿈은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것이었어요. 로마서를 읽는 오늘의 저와 여러분은 이 바울이 가졌던 꿈, 이 찬양을 매일 부르고 매일 꿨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내 것 채우기에게만 이렇게 급급해가지고 아둥바둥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제는 하나님의 것을 내가 채워갑니다. 이제는 내가 복음으로 내 삶을 채워가기를 원합니다. 이젠 나를 통하여서 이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통하여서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생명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여지는 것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원대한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같이 기도할 때는 우리 이 한 가지, 하나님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하나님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는 데 사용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우리 자신을 한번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울이 이 마지막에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했던 것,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셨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기를 원한다는 그 바울의 마음이 고스란히 우리에게 전해지게 하셔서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증인 되게 하시고, 그렇게 증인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작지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사용되는 귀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과 소명을 끝까지 감당하며 주어진 자리에서 충실하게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